죄인들은 대궐에서 사나요? 이 박근혜 대구의 사저 말이죠.
네.
오른쪽이 원본 사진인데 왼쪽이 언론이 보도한 거예요. 위에를 잘랐어요. 왜 잘랐겠습니까? 지금 우리가 흔히 고라고 그러죠. 고, 높이.
층고.
천장, 층고. 저 정도면 한 6, 7m 되지 않나요? 저게 일반 가정집의 높이일 수 있나요? 저게 지금 접견한 자리인데. 와.
유영하 변호사가 아마 25억 원에 매입한 것 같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제가 주목한 부분이 있습니다. 사저 구입 자금은 일정 부분 가로세로 <laughs> 연구소가 도움을 준 것은 맞다. 그러면 저 일각에서 뭐 아방궁이라는 비판 기사까지 나오고 있는데 저걸 도와준 사람들이 가로세로 연구소라는 건지 참 씁쓸하고요.
저 집 가로 세로가 도대체 얼마나 되는지.
<laughs> 지금 보면 사진을 보면 층고도 6, 7m 되는 높이에다가 저 위에 지금 샹들리에까지 지금 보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짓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 탄핵되었던 사유들을 보게 되면 제3자 뇌물죄를 비롯해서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받았다. 제3자에게 물론 본인은 10원 한 푼 안 받았다고 계속 항변을 하지만 사실은 대기업의 팔목을 비틀어가지고 뇌물을 받았다라는 게 사실 형사처벌 그 죄목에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랬던 사람이 국고로 환수돼야 될 돈은 다 환수시키지도 않으면서 저런 어떤 아방궁 비슷한 관저에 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국민으로 하여금 너무 분노하게 저는 만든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예.
국민의힘 의원들하고 찍은 사진 보면요. 뒤에 대리석이 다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벽도 다 대리석으로 돼 있더라고요.
노무현 대통령 뭐 그게 아방공이니 뭐니 랄지를 떨었던 자들 아닙니까?